교복 입은 소년 소녀들의 중고교 시절. 단발머리에 단정하게 교복을 입은 여중생들의 등굣길, 그리고 기다려지는 점심시간, 어머니가 정성스레 싸주신 도시락을 친구들과 옹기종기 모여 나눠 먹기도 했는데,
병식은 오늘도 지각하지 않으려 콩나물 시루 같은 만원 버스에 몸을 싣고 버스가 덜컹거리
아, 이거 있었어. 추억은 방울방울.
가끔 등굣길 만원 버스에서는 도시락에서 흐른 김치국물이 쏟아지기도 했더랬다.
아, 어떡해. 김치국물 진짜 싫어.
병식의 볼은 김치국물처럼 빨갛게 달아오릅니다. 지루한
그리고 2교시만 되면 왜 이렇게 허기가 지는지 남학생들은 선생님 몰래 도시락을 까먹기도 했는데,
냄새 다 나는데. 냄새 다 나는데 아, 모를 거라고 생각한 게 진짜.
선생님의 분필이 무섭게 날아옵니다. 가을은 역시
교정에 앉아 시집과 소설책을 읽던 감수성 풍부한 여고생들.
선머슴 같던 희진마저 변한 것은 정말 의외입니다.
그리고 소녀들에게 가장 인기 있었던 것은 바로,
별이 빛나는 밤.
라디오, 라디오. 예쁘다, 라디오 예쁘다.
안녕하세요, 이종환입니다. 애청자 여러분과 전화 데이트를 할까요?
아, 웃겨.
안녕하세요, 이종환입니다. 김효진 양 맞지요?
떼창, 떼창.
신청할게요.
그리고 얼굴도 모르는 동갑내기 친구와 편지를 주고받던
낮에 쓰던 편지 계속한다.
맞아.
펜팔.
저걸 왜 했을까요?
옛날 나도 펜팔 했었는데. 나도 펜팔 했었어. 그리고 잡지 뒤에 다 있었어.
뒷산에선 소쩍새가 운다.
펜팔.
원하는 애들이 있었던 것 같아.
서쩍, 서쩍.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써내려간 손편지 하나에 울고 웃었던 소녀들. 반면 남학생들은 연애 편지 쓰는 과외를 받기도 했는데,
대필도 있잖아요. 대필. 요즘에 있잖아요.
그렇게 이성에 눈뜬 고교 시절 미팅과 소개팅의 장소로 유명했던 건 바로 빵집.
먹어. 왜 안 먹니? 친구하기로 했잖니. 친구끼리 예, 예 하니?
좋아하는 마음을 쉽게 표현할 수 없었던 그 시절, 수줍은 고교생들은 빵집에서
아, 나 저런 거 진짜.
똑같네.
조심스레 미팅을 하고 마음에 들면 단팥빵, 안 들면 소보로빵을 먹으며 미팅 암호를 정해놓기도 했더랬다.
아, 진짜 그랬었구나? 나 소보로빵 더 좋아하는데.
양갈래 곱게 딴 머리와 하얗고 고운 피부, 화장실도 안 갈 것 같은 순수한 여고생들.
날씨 한번 정말 좋다.
그런데 어디 이렇게 얌전한 여고생들 뿐이랴.
<laughs>
같은 교복을 입고 전혀 다른 느낌 선사해주는 이 소녀들, 분노의 닭싸움은 기본이요.
예뻐, 그래도.
다음은 우리들의 호프.
학교 뒷동산에서 노래 자랑까지 열었는데,
아, 요렇게만 있는데 노래 자랑을 해요? 귀엽다.
야, 어떻게 이래 노래를 그렇게 부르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파스 붙였어, 파스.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그대 오기만을 기다려봐도.
얌전한 여고생의 이미지를 완전히 탈피한 소문난 칠공주 언니들이었다.